저는 제주에서 나고 자라서 어릴 적부터 감귤을 굉장히 좋아했고 우연히 감귤을 까서 먹다가 감귤 껍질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모습을 보고 귤이라기보다는 꽃이 화려하게 펼쳐져 있는 만개한 꽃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귤을 단순히 과일로 표현한다기보다는 화려하고 예쁜 꽃으로 표현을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꽃으로 한번 귤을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계획은요?
귤이라는 것은 제주의 특산물이기도 하지만 제주인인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너무 흔하고 그냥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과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이 과일을, 제주 감귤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감귤을 사랑하게 할 수 있을까라는 발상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조금 관심을 끌 수 있는 소재를 다양하고 재미있는 아이디어, 발상을 이용해가지고 좀 스토리를 담아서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조금 작품마다 다 스토리가 있는데 조금씩 이야기해드려도 될까요?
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목소리 좀 더 크게. 네. 시작.
이 작품은 제가 인생 미로라고 제목을 지어봤는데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누구나가 다 좋은 일도 있지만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하지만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 지점을 찾아가는데 정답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단지 시간이 더 걸릴 뿐이지 최종 목표를 향해 가서 달성을 한다면 누구나가 다 행복하고 예쁜 꽃이 활짝 폈을 때 그 꽃을 바라보는 모습처럼 기쁘고 환한 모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귤꽃과 이제 미로를 같이 발상을 하여서 표현을 해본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또 다른 세상이라는 시리즈 중에 한 작품으로서 이제 제가 귤에서 이제 올빼미라는 소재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이 올빼미 자체가 야행성인 동물이기 때문에 낮의 풍경을 바라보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엄마 같은 마음으로 바닷속 구경을 시켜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면 산호꽃 대신에 이제 감귤을 넣어서 조금 재미있고 다양한 표현을 해보려고 좀 시도를 해본 작품입니다.